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주일 설교입니다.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제목은 진리로 자유통일을 이룩하자. 진리로 자유통일을 이룩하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진리를 알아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무엇이뇨? 라는 빌라도의 질문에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지키면 내 제자가 된다는 말씀, 그 나의 말은 내 아버지의 말씀이다. 그러므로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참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대한민국의 과제는 민족 통일입니다. 근대 한국의 어두운 역사는 강대국의 압박과 공산주의 거짓 사상과 이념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한국 민주주의 운동에서 일본 제국주의를 막아내기 위해 독립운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을 맞이하였던 것입니다. 대한민국 건설을 위해 애국 국민들은 피 흘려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그 후 종북 주사파의 활동에서 내란 사건이 있었습니다. 북한의 남침의 목적은 남한과 북한 전체를 공산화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종북 주사파 대통령들과 국회의원들은 주사파 사상으로 남한을 공산화하려는 주사파 이념으로 정치를 해온 결과 국민들은 대혼란 시대를 거쳐 일반 국민들은 사회 전반에 걸쳐 고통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부흥기를 맞이하여 세계 속의 한국교회의 성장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주사파 운동권 세력이 교회 안에 침투되어 한국 교회 지도자들이 병들어갔으며 물질 지상주의의 타락으로 교회는 쇠퇴되었으나 깨어있는 교계 지도자들이 일어나 교회의 회개를 촉구하고 애국운동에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나라의 위기의식을 가지고 공산화를 막아내기 위해 기독교와 공산주의는 함께 갈 수 없다는 진리를 선포해 왔습니다. 애국자들이 종북 좌파의 세력을 몰아내고 자유민주주의 국치를 위해 새 역사의 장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기독신앙으로 반부패와 반공산 독재를 부르짖고 세계 인류의 보편적 가치 추구인 자유, 평등, 평화와 인권운동으로 깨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세계 시민은 강대국의 침략에 반대하여 전쟁 반대의 목소리를 높이게 되었습니다. 전쟁으로 세계 경제 질서를 조정해왔던 과거 역사의 경험을 뛰어넘어 자유시장 경제 질서 위에 온 인류의 평등과 생존권을 강조하여 다같이 행복을 누리는 인류 공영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과학 만능주의의 인본주의에서 하나님의 역사 개입을 인정하는 신본주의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과 같이 인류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았으며 그 고유한 가치가 진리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추구하여 북한 동포들을 인권 탄압으로부터 해방시켜서 천부께서 허락하신 인권의 존엄성을 유지하는 민족 통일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분단의 비극은 지정학적으로 이념전쟁이 원인이라고 해석해왔으나 분단의 비극을 자유통일로 역전시켜 통일 대한민국의 시대정신을 세계에 표명할 수 있는 선진국가를 지향하게 되었습니다.
약 칠십이 년 분단 한국 역사를 통해 억압의 시련과 고통을 이겨내게 된 한국이야말로 자유의 바람을 세계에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집단 폭력의 제약은 인류를 멸망으로 이끄는 사악한 행위임이 역사에 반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두뇌와 첨단 무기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막아내려는 인본주의의 잘못된 사상을 실현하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거만한 행동에 대해 구역질 난다고 표현하시면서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 자신이 슬퍼하시며 애타하시며 마침내 분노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경로를 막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경로를 피해야 되지 않습니까? 정보와 지식은 피할 길을 안내하고 있지만 자기 속에 숨어 있는 악한 생각은 오히려 분노를 당할 길을 선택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통탄할 일입니까? 핵 보유국을 인정받기 위해 인민들을 아사시키고 멸망하게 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권력자입니까? 선조들이 꿈꿔왔던 민족 통일의 목적과 방향이 무엇이었는지를 재검토해야 될 때가 아닙니까? 세계 비전의 공동 전략에 눈이 멀고 귀가 막혀 정신이 혼미한 자들은 국가의 지도자들이 될 수 없습니다. 권력과 부와 명예에 정신을 판 자들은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금융혁명의 시대에서 밀리언 밀리언을 투자하여 제로 포인트 제로 제로의 결과를, 결과로 폭망하는 시스템을 구조조정하는 계획을 가져와야 공정한 사회를 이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가진 자는 더 많이 가지게 되고 없는 자는 가진 자로부터 희생이 되는 사회라면, 나아가 없는 자는 생명을 잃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면 어찌 개화된 문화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북한교회 재건운동본부가 오래전에 설립되었고 한기총 남북교회협력위원회 등에서 북한 선교를 위해 노력해 오고 있습니다.
반공운동과 기독교 청년 애국운동, 구국기독청년회, 기독의사회 반공운동, 목사들의 반공운동의 순환, 서울 목사들 집단 납북사건, 납북 인사들의 항거와 원산 교화소 수감자들의 몰살 사건, 평양 호텔의 주일 예배, 김일성 종합대학의 종교학과 신설, 평양 봉수교회 건립, 문익환 목사 방북, 칠곡교회 설립 등으로 북한 교회 재건에 노력해왔으나 공산주의 사상은 기독교를 표방하여 김일성 우상주의 종교를 만들어 북한은 주사파 정치로 타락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십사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에 끝난 전쟁입니다. 대영 제국 프랑스, 세르비아, 러시아 제국의 협상국들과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동맹국가의 전쟁이었습니다. 이때 독일은 독가스 공격을 시도한 국제법을 위반했습니다. 영국군의 엄청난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인명과 재산 피해 외에 별다른 성과가 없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지속된 전쟁으로 미국, 소련, 영국 등의 연합국들과 독일, 일본, 이탈리아 왕국 간의 전쟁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이 복합적인 원인이었, 원인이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의 시기를 상기해 보십시오. 일본이 중일 전쟁을 일으킨 때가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칠일입니다. 이때 대한민국을 이용한 것입니다. 약 구 년간에 걸친 전쟁이었습니다. 동맹국인 이탈리아의 항복, 독일의 패망, 일본군의 항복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한국은 삼십육 년간 일본의 침략과 강탈과 탄압에서 해방되었으나 북위 삼십팔 도선으로 남북이 분단되고 북한은 무신론 공산주의 소련군이 군정을 한 것입니다. 김일성 공산집단은 기독교에 박해를 가한 것입니다. 수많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반공운동을 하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제삼 차 대전의 가능성과 한국에 닥칠 위험들을 말하고 있는 시기에 북한은 미사일을 계속 도발하고 있으며 한국은 새 정부 출현으로 국방을 강화하고 있고 세계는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육십 년 외교 관례를 깨고 일본보다 한국을 먼저 방문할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한국의 국방은 민주주의의 뿌리를 받고 있습니다. 기독교 정신과 신앙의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미소 영국의 연합국 측에서는 과거 카이로 선언, 얄타 협정, 포츠담 선언 등 연속적인 회담을 통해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 영국의 처칠 수상, 중국의 장개석 총통, 소련의 스탈린 수상 등이 합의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때 합의한 내용 가운데는 한국을 독립시키기 위한 조문이 루즈벨트 대통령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 조문 내용 중에 한 가지 특이한 내용은 한국은 미국의 선교사들이 많이 가서 기독교를 왕성케 한 나라이니 잘 대우해서 독립시켜야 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이 독립하게 된 정치적 배경 중에는 한국 기독교의 영향이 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의 역사 발전에 기독교의 영향력을 말해주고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이르러 한국 기독교 애국운동의 결과로 자유통일당이 출범했습니다. 종북주사파 세력의 민주당은 성폭력과 성추행 사건으로 폭망 위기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코로나 창궐로 윤 대통령이 백신 공급 지원 가능성을 발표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로 북한 핵 전쟁을 막는 정책에 고심한 윤 대통령은 북한에서 인권을 유린당하고 있는 동포를 생각하는 살아있는 정신으로 자유, 자유, 자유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부패 정치 지도자들이 독재 권력을 휘두르는 시대에 공정과 평등과 평화를 지향하는 새 정부의 무지개의 언약과 약속과 축복을 확신합니다. 공산사회주의의 멸망의 정점에서 종북 주사파를 척결해야 한다는 목소리와 더불어 북한 선교와 세계 선교를 꿈꾸는 기독교단들과 연합회 운동은 자유통일의 횃불을 높이 들고 있습니다. 거짓은 평양망하고 진리는 승리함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강제로 탄압하는 정치를 반대하는 독립운동가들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많았습니다. 일본의 신사참배 강요에 굴복하지 않고 투쟁한 정신은 기독교 신앙을 고수하기 위한 항거였습니다. 진리는 승리한다는 신앙의 산 증인들이 우리 민족 근대사에 명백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유를 갈망하는 신앙인들은 인류에게 자유를 부여해주기 위해 헌신해 왔습니다. 서양 민주주의의 사상 배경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있습니다. 진리를 바로 알기 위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게 되면 자유가 확대되어 갑니다. 진리를 실천하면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유와 공정을 위해 싸우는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자유는 매 세대마다 싸워서 지켜져야만 합니다. 사탄의 역사는 결박하고 통제하며 탄압하고 위협하여 다시 죄의 종으로 만드는 악한 일을 시도합니다. 북한의 군사 압박 수위를 진리의 말씀으로 잘 싸워 승리합시다. 수년 동안 기독 애국자들은 광화문 광장에서 자유와 싸워왔습니다. 자유를 사랑하는 자는 사악한 권력과 싸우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은 기독교인들은 죄로부터 용서받은 해방과 자유를 누리는 자들입니다. 죄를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자는 죄의 사슬에 매이는 종의 위치에서 해방을 받아 자유의 몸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며 죄로부터 해방되는 것입니다. 국제 무대에서 자유시민으로 연대하여 자유통일을 이루며 국내적으로 좌파 우파의 양극화를 극복하고 도약과 신속한 성장을 이루어 나갑시다. 자유와 창의의 계획으로 능력을 가진 국가를 만들고 평화 통일을 이루어 세계화에 이바지하는 대한민국을 건설합시다. 자유를 누리는 행복을 가장 소유한 가치로 지켜 나갑시다. 전인격적인 내적 치유로 갈등을 해소하고 자유의 물결로 통일시대와 번영의 역사를 창출할 수 있도록 충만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민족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